행복한 마을의 기도 동역자 여러분, 다음 세대의 선교의 부흥을 위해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 목요기도모임 기도 편지의 내용으로 오늘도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이 나라와 사회가 되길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믿음의 부모를 통해 믿음의 자녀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부모님의 기도 안에서 가정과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당당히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믿음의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독교 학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기독교 학교들과 교육재단들이 신앙교육의 사명과 학원 선교의 책임을 흔들림 없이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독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혼 사랑의 마음이 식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선교의 사명을 지켜가는 그 귀한 헌신을 날마다 위로하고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만나게 하신 정신여중, 영락중, 숭의여중, 숭의여고, 대광초, 인성초, 중앙기독초, 명지초, 세종초, 영훈초, 화랑초를 위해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선교의 걸음이 계속해서 이어져가는 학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캠프 선교의 문이 더 활짝 열리기를 기도합니다. 현장 캠프를 통해 더 많은 학교와 어린이들을 복음과 사랑으로 섬길 수 있도록 모든 행정적인 절차와 자격, 장소 섭외까지 세밀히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저희가 해야 할 일들을 기도로 분별하며 담대히 이 사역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와 주일학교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향해, 세계 열방을 향해 말씀과 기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다시 회복해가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정치적인 이념 차이로 갈등하지 않게 하시고 교회와 성도들이 성경 말씀의 본질 아래에서 다시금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유산이 이어져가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마다 주일학교 신앙교육에 부흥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 사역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사 물질주의와 다원주의로 가득 찬 이 위기의 시대 속에서 다니엘과 같은 신앙의 유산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일학교 교육을 통해 믿음의 본질, 예배의 은혜가 이어져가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피케이 목회자 자녀들과 엠케이 선교사 자녀들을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 지난 피케이 겨울 캠프에서 만나게 해주신 김대현, 서하원, 김한별, 이희원, 미나임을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 캠프를 통해 아버지 하나님 허락해 주신 퍼펙트 타이밍의 귀한 은혜의 말씀을 가정과 학교와 교회에서 날마다 이어가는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마을이 만난 피케이와 엠케이들이 거룩한 습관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들의 기업이 되시오니 매일매일 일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 자녀와 선교사 자녀들을 돕기 위한 이 피케이 사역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기를 기도합니다. 더 많은 관심과 섬김, 후원의 손길로 이 사역이 멈추지 않도록 세밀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 가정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정마다 주거와 생활, 자녀교육에 어려움이 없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전염병의 위협과 인종차별의 위협에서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목회자 가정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오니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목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목회자 가정 가정마다 날마다 위로와 도움의 손길로 돌보아 주시옵소서. 행복한 마을을 위해 기도합니다. 부르신 사명에 헌신하는 행복한 마을, 예배의 감격과 능력으로 사역하는 행복한 마을, 기도의 힘으로 다음 세대를 섬겨가고 사역 가운데 변화와 성장이 나타나며 다음 세대의 일꾼들을 세우고 파송하는 행복한 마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우리 사역의 기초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동역자들이 일상 속에서 말씀의 힘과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거룩한 습관이 넘쳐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사 각자에게 주신 말씀의 은혜를 사랑의 진실함으로 함께 나누고 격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요기도 모임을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더 많은 기도 동역자들이 함께하고 더 깊은 기도의 은혜를 나누며 더 놀라운 기도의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온라인 사역에 대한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다양한 현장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다음 세대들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지난 겨울 어깨동무 캠프에서 만나게 해주신 맑은샘 동산교회, 시냇물교회, 예전교회, 은실교회, 지평교회의 귀한 영혼들이 캠프 주제, 주제인물 갈렙과 같이 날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고백하는 믿음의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성처 신앙 캠프를 위해 기도합니다. 금년 신앙 캠프의 일정과 장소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잘 결정되고 협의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와 감동이 풍성한 캠프로 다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새로운 교육관 이전을 놓고 기도합니다. 더 많은 동역자들이 함께 모이고 더 다양한 사역을 준비하며 더 깊은 예배 은혜를 함께 나누는 새로운 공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전할 장소와 이전에 필요한 모든 비용까지 인도해 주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전임 사역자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사역자들이 사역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경제적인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 주시옵고 헌신한 사역자들이 생활의 어려움으로 이 사역을 이어가는 데 주저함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청년 동역자들을 세우고 돕는 학사관과 마음껏 사역할 수 있는 행복한 마을의 캠프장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워주시기를 오늘도 오늘도 기도하옵나이다. 선교를 돕고 있는 후원자들과 후원교회, 후원 기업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기도와 재정으로 선교를 돕고 있는 소중한 후원자들이 있사오니 이들의 헌신과 섬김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아주시고 기적의 은혜로 날마다 채워 주시옵소서. 행복한 마을의 선교를 지원하고 동역하는 교회와 기업들도 있습니다. 이 귀한 동역을 잘 이어가게 하여 주사 다음 세대를 세우는 위대한 선교의 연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냇물교회, 양화진교회, 시애틀 소망장로교회, 크로스포인트교회, 갈산순복음교회, 등촌제일교회, 충신교회, 행복한마을교회, 드림트리 빌리지, 비에스 피트니스, 캠프 프레이저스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시대를 깨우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들과 단체, 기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 중보자들을 주님 위하여 기도하오니 이 귀한 동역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더 놀라운 능력의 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기도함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더 강력한 더 능력의 성령의 역사하심과 공급하심을 구하오니 중보하며 기도하는 동역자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대장 되시고 인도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